예, 여기에 자유스러운 새가 보입니다. 오늘 Drawing은 조화 대비 비례 균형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데, 오늘은 어제는 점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오늘은 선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그러면은 가까이 가보시면은 이런 것이 다 선이지요. 선. 선으로 다 선으로 Drawing을 해놨습니다. 선은 무엇이냐? 예전에 얘기했지만 이게 에너지가, 점에서 에너지가 있다. 어느 쪽으로 가는 방향, 방향은 사방팔방이 다 나옵니다. 나오는데 그림에서는 어느 방향이 있습니다. 일종의 자기가 만들어 놓은 어떠한 방향이면서 선이 가는 길이겠지요. 그래서 이 선은 무엇이냐? 이렇게 굴곡이 진 선도 있고, 선의 종류는 많습니다. 그 선이 윤곽을 표현하죠. 선은 윤곽을 표현합니다. 선은 이러한 에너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쉽게 하면 포인트인데 이게 점이라고 보는 거죠. 움직이는 사이 위치에 있는 방향을 표시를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사물의 형태를 만들고 있죠. 선이라는 거 그렇습니다. 방향이 있지만 점을 통해서 방향으로 사물의 형태를 만든다.
그래서 이 선이라는 것은 미술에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사방, 팔방, 16방, 32방, 방향은 많습니다. 그것은 이제 각도지요. 각도로 방향이 많은데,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미술에서는 뭐 직선이 있느냐, 사선이 있느냐, 곡선이 있느냐, 곡선이 있느냐, 사방팔방 가는 방사선이 있겠는가, 자유스러운 곡선이 있겠는가, 그것을 선으로 보지요. 그래서 만약에 이 선이 있을 때요, 있을 때 선을 계속 채우면은 첨첨하지요. 첨첨하지요. 엄청 첨첨합니다. 그러면은 이 첨첨했을 때 선이 많으면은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면이 되는데 에너지죠. 선도 에너지죠. 에너지가 첨첨하게 있으면 어떻게 보면은 망입니다. 삶의 망이다. 선이 첨첨하면 삶의 망이다. 망이 된다. 그것은 어떻게 보면은 홀로그램 망이고 인드라 망이다. 홀로그램 망은 우리가 살고 있는 망 전체에 퍼져 있습니다. 인드라망도 비슷한 거죠. 첨첨히 켜켜이 붙어 있어서 망을 뚫고 나가기가 어렵게 만들어놨죠. 그러면은 지구는 지구 자체가 망 하나 있어요. 전자기 망. 망이 있습니다. 지구망이 있어요. 거기에 어떻게 보면은 선택인지 우연인지 모르겠지만은 그 망 안에 일단은 지구의 모든 생물, 모든 것은 지구에 일단은 이제 망 안에 갇혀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화가들 했을 때 어떻게 보면 선은 리듬이죠. 리듬이고 리듬을 통해서 이제 선의 리듬이 음악이 나올 수 있다. 이런 것이죠. 그렇게 한 화가들이 많죠. 그러면은 점을 찍고 선을 하고 율동을 하고 미니멀 그 자체도 뭐 비슷한 개념이겠죠. 예, 개념이죠. 그러면은 이제 미니멀 이런 계열, 선을 쓰는 사람들, 삶에는 동선이 있죠. 하루마다 동선이 있습니다. 움직이는 동선이 있죠. 그 동선들이 삶과 죽음에서 전체가 이제 인생길이죠. 예, 인생길을 잘 가야 합니다. 예, 인생길을 잘 가야죠. 예, 도가도 비상도 이런 얘기도 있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런 얘기도 있고, 진리는 자유케 합니다. 예, 진리라는 체는 자유케 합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홀로그램, 이것은 3차원에 들어와 있는, 때로는 4차원까지 허구죠. 어떤 사람은 홀로그램 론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허구죠. 우리가 보이는 모든 것은 어떻게 보면은 홀로그램 론에서 보면은 허구일지 모르겠으나 그 허구를 떠나서 우리는 좋은 길을 가야 되겠지요. 예, 좋은 길을 가야 되겠습니다. 저희가 그림을 선이라고 했죠. 예, 여기는 이제 오늘은 선을 얘기하니까 선을 얘기한다 이거예요.
우리가 이제 명상 쪽에서는 이제 그분들이 뭐 은빛통신선, 왜냐하면 그게 이제 금 전에는, 근본이 전에는 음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은빛통신선을 하는데, 예를 들면 거기서도 얘기하는 건 뭐냐, 이게 선, 우리가 그림에서 선도 있지만 선이 끊기면은, 전기가 끊기면은 데이터, 이렇게 다 선입니다. 그런 게 끊기면은 다 끝나는 겁니다. 그러한 선은 어떻게 보면은 레이라고 합니다. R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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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레이 뭐 이런 게 있죠. 그것은 뭐냐? 입자들, 입자가 많아요. 양성자, 중성자, 뭐 계속 들으면 뭐 많죠. 힉스, 쿼크, 그 입자의 궤적, 그것이 선입니다. 선인데 그것이 라인이죠. 엑스레이 라인이죠. 그 안에 선에 라인이 있고 율동하는 파장이 있죠. 미니멀 점선 율동, 이것이 파장이죠. 파장. 파동도 될 거고. 선이 첨첨이 있으면 망이라 그랬죠. 망이죠. 망이 꽉 찹니다. 첨첨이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것을 벗어날 수 있는 힘은 뭡니까? 사람은 살죠. 숨을 쉽니다. 들숨 날숨. 그것은 에너지입니다. 에너지고, 요새 요가, 꼭 요가 믿을 필요 없습니다. 들숨 날숨, 뭐 호흡법, 그 정체는 에너지입니다. 그것을 어떤 사람은 같은 선이지만은 쿤달레의 에너지라고 뭐 있어요. 근데 꼭 그것은 언어는 사람이 만들어낸 거고, 지구는 갇혔습니다. 갇혀 있기 때문에 이 들숨날숨, 선 이런 게 창조 에너지입니다. 에너지인데 갇혀 있기 때문에 매트릭스 안에 놓여 있습니다. 사람들이. 지구 자체가 매트릭스죠. 지구에는 선이 있어요. 우리가 위도 경도 하지만은 에너지 선이 있습니다. 그것을 지구 레이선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레이선 에너지 지점이 있습니다. 지구에도. 우리가 남극에서 북극으로 이렇게 에너지가 이제 전자기력이 이렇게 가는데 포인트가 있습니다. 지구에도. 선도 이런 식으로 그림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포인트를 주고 길을 잘 따라가야 그림이 된다. 막 그리는 그림은 추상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구상은 어느 정도 길을 잘 가야 된다. 우리 화가분들이 길을 잘 가야 됩니다. 화가의 길을 잘 가야 돼요. 엉뚱한 길을 갔다가 한평생 고생하는 것이 있습니다. 길은 우리가 선이 방사선, 예를 들면 8가지 복을 받아야 됩니다. 길을 선을 그을 때도 이게 길인데 갈 때 잘 살펴서 그림을 그려야 되고 복을 받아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그림을 그리는데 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선은 길이다. 길이니 그 길을 잘 가셔야 된다 이 말이죠.